아니 선생님들, <laughs> 아니 선생님들, 카운트가 안 되는데 그냥 막 출발해. 어떻게 된 거야 이 게임. GO KART RUN, 고카트런? 아무튼 카트 게임 같고요. 옛날 마리오 카트 느낌 나길래 받았는데, 우선은 닉네임은 고라니. 이거는 이제 캐릭터 고르는 거네요. 아, 다 잠겨있고, 이거는 색깔, <laughs> 색깔도 필요하고, 엔진 바꾸는 것도 필요하고, 결국엔 다 돈이죠 뭐. 해볼까요? 이 게임이 특이한 게 소리가 아예 없어요. 아무것도. 선생님, 소리가 아무것도 없고, 뭔가 움직임도 되게 이상하고, 아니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이거? 마우스로 움직이는 건가? 아니 마우스로 움직이는 거였네요. 좌우가 이게 지금 키보드로 움직이는 거고, 이게 지금 마우스로 움직이는 건데, 마우스가 <laughs> 훨씬 편하네요. 아니 지금 V 해놓고 포즈가 왜 이래? 자, 76원. 다시. 이거는 뭐지? 아니 이 양반들이 지금 카운트도 안 세는데 출발 안 해? 뭐 이런 <laughs> 게임이 다 있어. 아니 마우스로 움직이는 것도 힘든데, 야 이거 어휴, 아이템은 또 어떻게 쓴 거지? 뭐지? 아니 게임이 소리도 없고, 이번에는 아쉬워하네. 아쉬워한다기보다는 좌절.
배경음악도 없고 효과음도 없고 이건 대체 뭐 하는 거지? 아니 선생님들, <laughs> 아니 선생님들, 카운트가 안 되는데 그냥 막 출발해. 어떻게 된 거야 이 게임. 움직이는 것도 이게 뭐야. 아무리 무료 게임이라지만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아, 이거 대충 끝내고 다른 게임 하러 가야겠네요. 기껏 찾아왔더니 이상한 게임. 아무런 소리도 없고 이거 어이 게임이 이런데 이거 캐릭터랑 이걸 누가 한다고. 뭐야 이게. 버그가 있으면은 리포트를 보내주세요 그런 것 같은데 버그보다 어이 뭐야 이게 대체. 마지막 한 판. 이건 뭔지 뭘 눌러도 아무것도 안 되고 카운트 다 세기도 전에 출발해버리고. 요 영상 올릴 때는 브금을 따로 추가해야겠네요. 어휴 뭐야. 아까 처음에 옛날 마리오 카트 느낌 난다고 했는데 마리오 카트, 진짜 마리오 카트랑 비교한 것 자체가 크나큰 실수네요. 아니 대체 뭐지 이게. 아무튼 <laughs> 시작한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바로 게임 종료. 고카트런이었고요. 이만 다른 게임으로.